안녕하세요.
벌써 찍는 거야?
안녕하세요, 선생님.
근데 지금 찍어 이거 킨 거야?
네, 냅다 꽂으시면 되세요.
자, 오늘은 <laughs>
오늘의 컨텐츠는 무엇인가요?
저도 패션도 스타일리스트이자도 제가 여기도 토백이잖아요. 압구정에서 일을 계속했잖아요. 그래서 진짜 좋은 패션 매장들 제가 더 여러분들 공유 드리려고 압구정 투어를 찍게 됐어요. 근데 사실 압구정 하면 또 뭡니까? 인스턴트 펑크 아니에요? 저희 매장에 먼저 왔어요. 길게 안 할게요. 너무 좀 그렇잖아. 짧게 한번 훑고 갈게요. 여러분 인펑 매장에 요즘 이렇게 실버 존으로서 MZ 느낌으로 이렇게 셀카도 찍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1층에는 이번 SS 신상품들이 이렇게 쫙 있고요. 자, 2층에는 포토존이에요, 여러분들. 허전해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이런 게 사진이 잘 나온다는 거. 저는 포토존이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 압구정 오시면 일단 인스턴트 펑크에서 찍고 시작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인스턴트 펑크 매장을 나오면 여러분들 굴비마을이라고 여기가 진짜 20년 넘은 데야.
찐찐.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어르신들이 많이 오고 단골분들이 많으신데 진짜 맛집이야. 저는 지금 쇼핑하러 갈 거라서 여기서 먹진 않을 거예요. 맨날 먹어서 좀 질려요, 저는. <laughs> 여기 까폼이라고 태국식 요리가 있어요. 여기 줄이 진짜 길어요. 태국 요리 먹고 싶으신 분들은 꼭 이거 캐치테이블로 예약하시거나 이렇게 하고 오셔야 돼요. 그냥 기다리시면 웨이팅이 어마어마하거나 못 먹을 수가 있어요. 저는 지금 요거 안 먹을 거니까 지나갈게요. <laughs>
근데 오늘 걸을 수 있나요?
아니, 나는 오늘 걷는다고 해서 운동화 신고 나온 거야. 아, 그리고 여러분 에크루라고 편집 매장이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일본 브랜드들이나 비즈빔 약간 이런 브랜드들이나 빈티지, 막 리바이스 빈티지 데님도 있고 여기도 한 십몇 년 됐어. 나 20대부터 있었으니까. 친절한 앨리스 펑크의 압구정 투어. 자, 여러분 여긴 최가네 칼국수라고 한 20년 넘은 집이에요. 얼큰한 그 버섯 칼국수에다가 마지막에 죽 해먹고 면 넣어 먹고 그런 집인데 진짜 20년 됐으면 진짜 여기도 맛집인 거 아시죠? 최가네 버섯 칼국수에서 이렇게 또 꺾어서 오시면은 여기 미뉴트 빠삐용이라고 새로 생겼잖아. 추러스 집. 지금 여기도 줄이 엄청 기네요. 근데 뭐 오픈하나? 헉, 예쁘다. 아니, 여기 에딕티드라고 편집 매장 있는데 세실리아 반센이랑 여러 가지 힙한 브랜드들이 있어요. 근데 저희가 지금 뭔가 오늘 오픈하는 날인가 봐. 웨이팅이 이렇게 많을 수가 없어. 그 웨이팅 하시는 분께 여쭤봤더니 오늘 70% 할인을 해서 지금 이렇게 줄이 길다고 해요. 인스타그램 팔로우 해두시면은 할인을 한다거나 이런 신상이 들어오거나 정보를 그때그때 알 수 있으니까 취향에 맞는 스토어들 팔로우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금빵이 엄청 유명하다고 하는데 꼭 먹어봐야 된대요. 아직 저는 못 먹어봤거든요. 또 여기는 다 테이크아웃이라서 웨이팅 금방금방 빠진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압구정 와서 자연도 소금빵 한번 먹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냄새 미쳤다. 이거 안 먹을 수가 없다. 옛날에 지하철에서 델리만주 냄새 나는 느낌이야.
땅콩빵, 땅콩빵.
미치겠네? 줄 서야 되나?
줄 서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맞아요.
또 이렇게 바로 소금빵 지나오면 여러분 헤이티라고 이게 중국 브랜드인데 밀크티 같은 거 파는 막 이렇게 막 파는 데잖아.
스무디도 있고 뭐.
뭐야, 치즈 그린 티 너무 맛있겠는데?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나요? 런던 베이글 뮤지엄. 저는 감히 웨이팅을 할 수도 <laughs> 먹어볼 수도 없는데 먹어본 적 있어요. 여기가 캐치 테이블을 하고 오전에 예약을 하면 픽업을 할 수가 있는 시스템이 있어서 그렇게 해서 제가 먹어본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 치즈 감자 베이글이 너무 맛있어. 런던 베이글 뮤지엄 바로 앞에 아몬즈 랩이라고 여러분들 주얼리 편집 매장이 있어요. 또 패션의 완성도 주얼리잖아요. 주얼리 한번 보러 갈까요? 여기 매장 한 군데만 오면은 여러분들 여러 가지 브랜드의 주얼리를 다 볼 수가 있어요. 데일리하게 할 수 있는 이런 애들부터 좀 볼드한 애들도 아까 있더라고. 수리움, 르세 이렇게 여러 가지 브랜드들이 다 들어있어. 되게 재밌다 여기 근데. 그리고 여기 아몬즈랩에 오시면은 이렇게 팝업 공간도 있어요. 서먼스라고 키치한 이런 브랜드. 나 이거 있는데? 되게 포토존도 있고. 이 scrunchie 이런 것도 있어요. 여러분 한번 놀러와 보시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몬즈 랩에서 나오면은 런던 베이글 뮤지엄 바로 옆에 짜잔 이렇게 위글위글 매장이 있어요. 제가 한때 위글위글에서 그 잠옷이랑 로브 이런 걸 엄청 샀었거든요. 압구정 와서 들리시면은 재밌는 거 볼 게 많으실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렇게 보면 스투시 매장이 있어요. 저도 한번 저기 줄 서서 기다려서 샀었는데 웨이팅이 엄청 길더라고요. 미스치프라고 또 여러분들 MZ 세대들이 엄청 좋아해 주시는 브랜드 있죠? 미스치프 매장이 딱 있어요. 저도 사실 이렇게 오랜만에 걸어보거든요, 압구정. <laughs> 저도 새로워요. 곱창이 여러분 다 질기고 그렇잖아요. 소곱창. 여기가 진짜 맛있어. 한번 먹어봐야 돼. 화사 곱창 대란 때 여기도 난리가 났었는데 지금도 약간 보이지? 이거 tabling. 곱창 좋아하시는 분들 소곱창 여기 꼭 드셔보세요. 여기 이렇게 압구정 곱창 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이 노아라는 브랜드인데요. 슈프림 원년 멤버로 약간 그 디렉팅을 했던 분께서 만드신 브랜드인데 어른들의 스트리트 브랜드 느낌? 여기 노아 1층에 카페가 있거든요. 아까 거기는 벅적벅적 거리는데 여기 되게 한가하고요. 근데 유럽에 온 느낌이야. 카페는 노아 카페로 오세요. 카페도 뭔가 이렇게 가정집같이 이렇게 해놨어. 이런 로고 티셔츠들 아니면 로고 모자 이런 것도 많이 사가시더라고요. 소재감이 되게 독특하니 좋다. 또 노아가 아까 말했지, 서핑 웨어도 나온다고 이렇게.
한번 도전해보실 의향이.
나 물에 못 들어가잖아. 이게 너무 귀여워. 집에 두고 이거 먹으면 느낌 있어 없어? 딱 요즘에 입기 좋은 그런 럭비 티셔츠 같은 느낌이다.
이걸 뭐랑 입으면 좋아요?
이렇게 여기도 나 같은 경우는 아니잖아. 하의 실종으로 입잖아요. 압구정에서 제가 보기엔 제일 예쁜 매장인 것 같아, 노아 매장이. 준지 매장 옆으로 오시면은 강서면옥이라고 있는데 여기도 48년도야. 여기도 많이 왔었는데 여러분 제가 너무 옷을 또 많이 안 보여드린 것 같아서 옵스큐라라고 준지랑 강서면옥 옆으로 오시면은 이렇게 편집 매장이 있어요. 유스라는 브랜드에서 3년 전 오픈한 편집 매장이에요. 해외 브랜드부터 스트리트 브랜드부터 유스 제품 다 있고 약간 힙한 느낌 나지? 여기 직원분들도 힙해. 버켄스탁 제품들도 쭉 종류별로 있어요. 여러분 이쪽 여성복은 1층에 있는데요. 유스 약간 요런 것들 예쁘잖아. 기본 쫙 붙은 티셔츠나 이런 것들.
여기 보면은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이걸 찾으러 여기 왔잖아. 032C가 여기 있어요. 런던 가거나 일본 가거나 하면 032C 제품들을 되게 많이 사오는데 이런 거 솔직히 저는 그냥 허리만 줄여서 남성복 입거든요. 뒤에 짜잔! 편집 매장이나 이런 것들이 남자친구랑 같이 쇼핑하기 좋은 남성복, 여성복 같이 있는 곳이 많지. 그래서 그냥 데이트하러 쓱 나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 남친이랑 같이 와야 되겠네. 실제로 제가 보니까 여기 옷 좋아하는 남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세요. 귀엽다. 살 게 너무 많아. 진짜 나 이제 카드값 줄이기로 어제 다짐했는데. 압구정 피치는요, 내추럴 와인이 진짜 많아요. 그리고 직원분께서 와인 추천을 너무 잘해주셔. 예전에 레오제이랑 같이 와서 와인을 진짜 많이 먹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밤에 와인 드시러 오시면 너무 좋아요. 간단하게 빵이랑 좀 먹고 가려고 여기 뚜아뚜아에 왔어요. 설탕 안 쓴 빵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내가 되게 좋아하는 집이에요.
아, 그럼 좀 양심이 안 찔리는 집인가요?
아, 근데 어떤 건 양심이 찌르는 게 있고 안 찌르는 게 있고 그래. 여러분 프랑스로 같이 떠나보시죠. 아, 지금 빵이 다 솔드 아웃이야. 토마토 크림 스프랑 단호박 스프랑 그다음에 이제 되는 빵 중에서 먹어야겠다. 계산하는 거 찍어줘. 나 내 돈 내산이니까. 아, 예. <laughs> 이렇게 빵이 다 나왔어요. 소금빵이랑 이렇게 빵이랑 스프들. 이거 진짜 토마토 스프 너무 맛있다고 하는데 나 너무 먹어보고 싶었잖아.
맛이 어떤가요?
한국 맛도 있는데 얼큰한데 나 어떻게 나 맛 표현 왜 이렇게 못해. 이거 뭐 쓰겠어? 얼큰한 토마토 탕 같은 느낌? 얘를 이렇게 토마토 크림치즈에 싹 발라서 치즈가 미쳤다. 이거. 자, 여러분 나가다 보면 여기 그림이라고 분식집이 있는데 나 스타일리스트 어시스턴트 시절에 막 사무실에서 배고플 때 몰래 나와서 막 여기서 떡볶이랑 막 김밥 먹고 그랬거든?
왜 몰래 드셨나요?
먹는 시간이 아니었으니까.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 이 그림이라고 분식집 바로 옆에 세븐아웃이라고 빈티지 샵이 있어요. 여길 가볼게요. 이런 갤러리 디파트먼트 이런 제품들도 있고요. 캐피타 이런 제품들, 이 유니크한 아이템들이 많이 있어요. 이거 너무 귀엽다. 얼마 가격대 좀 한번 볼게요, 제가. 89,000원이야. 이런 거 여름에 데님 쇼츠 같은 걸로 입으면 예쁘잖아. 마가렛 호엘 이런 셔츠, 그냥 체크 셔츠 기본적인 거. 이 가격 한번 보자. 79,000원이야. 여기 오시면 득템하겠어요. 히스테릭 글래머 약간 이런 일본 브랜드도 있고 니들스도 있다.
오,
나 저 얼마 전에 일본 가서 니들스 매장 갔다 왔는데 이렇게 패치워크된 팬츠도 있고.
도전?
아, 나는 빈티지 생각하면 막 동묘 빈티지 이런 거 생각하는 그런 느낌 아니고요. 퀄리티 있고 디자인성 있는 그런 제품들이 많아요. 또 압구정 사거리 오시면은 젠틀몬스터가 있는 하우스 도산이 있어요. 탬버린, 젠틀몬스터, 누데이크 다 있어요. 여기 들어가 볼게요. 저 왜냐면은 요새 geek chic에 빠져서 안경을 자꾸 사 모으거든요. 하나 사러 가볼게요. 마르지엘라 제가 이상해? 이거 좀 아니야? 아, 다른 거 try 해볼게. 이것도 탐정 앨리스펑크 할 때도 이런 거 여러분 필요하잖아. 괜찮은데요? 이거 살까? 근데 이거 괜찮아. 마르지엘라 내가 사고 싶다고 살 수 있잖아. 재입고가 6월 말에 된다고 해요. 너무 사고 싶은데 6월 말까지 기다려야겠어요. 일단 찍어만 놓는 걸로. 그래도 이왕 온 김에 이런 거 하나 써봐야지.
패션 유튜버답잖아. 코걸이 있는 거 너무 킹받네.
이 마르지엘라 콜라보 제품들은 지금 막 재입고 예정이고 품절인 게 많아서 저는 올라가서 그냥 진짜 젠틀몬스터 안경을 재고 있는 거를 사야겠어요. 렌즈에 틴트가 안 들어간 거 사야겠네. 최현석 실장님 어시스턴트로 일할 당시 이 건물 3층이 저희 사무실이었습니다.
아, 여기서 일하시다가 이제 분식 먹으러 가신 건가요?
몰래 나와서 분식 그림 가서 김밥 먹고. <laughs> 여기도 도산공원 사거리 보면은 루이비통 카페가 있고요. 바로 맞은편에 슈프림 매장 있어요. 딱 루이비통 카페 갔다가 슈프림 갔다가 저기 우영미 매장 싹 가면 딱 여기 도산공원 앞에 코스지 뭐.
매장에 들어가 보셨나요?
좀 웨이팅을 못해요. 웨이팅 못하는 병이 있어가지고. 마지막으로 또 도산공원, 또 압구정의 빈티지 매장, 세컨 핸즈 매장 보면 여기 옴니피플을 빼놓을 수가 없죠. 제가 진짜 되게 좋아하는 매장이고요. 진짜 모든 게 다 있어. 진짜 여러분들 눈 돌아가실걸요? 한번 같이 볼게요. 아, 지금 저 너무 힘들어서 지금 이렇게 <laughs> 네 발로 계단 올라가야 될 판이에요. 입부터 느낌 있지 않아? 싹. 옴니피플은 빈티지 티셔츠들, 정말 여러분들이 딱 원하시는 생각했던 그런 빈티지 제품들이 다 있어요. 이런 것도 예쁘다. 빈티지한 팬츠 딱 입고 스웨드 재킷 딱 걸치고 리바이스 패치워크된 이런 데님 팬츠들, 이런 건 세상에 하나밖에 없잖아. 여기 그거 있다. 칼하트 워크 자켓. 저는 상해에서 100만 원 주고 샀는데 <laughs> 여기 30만 원대네요. 이거 제가 두고 갈게요. 누군가 보시면 빨리 와서 사세요. 이런 스카프도 너무 귀여워. 목에도 하는 거. 패치워크된 데님들 되게 많어. 이런 느낌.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하잖아. 이런 걸 사야지. 이런 거 사야지. 이거 너무 예쁘다. 헉, 이거 너무 예쁜데? 나 이거 살까? 이거 사야겠다. 여기 칼하트 워크 재킷이 다 있어요. 항공 점퍼들 디자인별로 종류별로 다 있어요. 이거야말로 진짜 geek 아니야, geek? 돋보기. 도수가 그대로 있어요. 어느 선생님이 쓰시는지 모르겠지만 2층은 여러분들 빈티지 데님 종류별로 다 있고요. 쫙 그냥 완전 고르는 재미가 있어요. 이런 빈티지 티셔츠들. 여기 여름에 요것만 하나 딱 입으면 너무 예쁘잖아. 촤. 그리고 이런 모자들도. 제가 압구정 맛집으로 제가 오늘 한 끼를 딱 먹을 건데 어디를 가야 할지 생각을 해보니까 진짜 압구정 끝판왕! 오래된 압구정 연탄공장. 제가 돼지갈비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러니까 근본 있는 집이니까 여기서 먹어볼게요.
지금까지 이런 방역은 없었다. 연탄 공장산 방역.
여기는 일단 돼지 왕갈비, 돼지갈비를 시켜야 돼요. 그게 진짜 맛있거든요. 그렇게 시켜볼게요. 연탄공장 이렇게 천장에 뚫려 있어요. 환기가 잘 되겠죠? 돼지갈비가 한번 초벌돼서 이렇게 나와요.
아, 깜짝이야.
자, 이렇게 갈비를, 양념갈비를 맛있게 굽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김포공항에 와 있는데요. 저희 유튜브 직원들이랑 지금 워크샵을 가려고 해요. 진짜 유튜브 하고 처음으로 가보는 워크샵이어서 너무 기대되는데요. 직원들이 또 나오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이렇게 몰래 찍을게요, 여러분. 제주도 도착했어요. 근데 제주도 비 와요. <laughs> 여러분, 제주도를 오자마자 저희는 올레국수에 왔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사리곰탕. 사리곰탕 맛이야. 여기는 여러분 제주도 서귀포시에 있는 본태박물관이라는 박물관에 왔어요. 또 저랑 어울리지 않게 박물관에 왔죠? 이렇게 뒤에 춘식이 박물관도 있대요. 둘러보겠습니다.
전시를 자주 보러 오시나요?
아니요. 직원들의 권유로 여기 본태박물관에 오게 되었지만 와 보니까 너무 좋네요, 여러분들. 힐링하는 것 같아요.
실장님 집 같아요.
혹시 벼루 알아요? 우리 때 이렇게 먹물 갈아서 이렇게 붓고 씻었던 벼루. 그런 걸 해보셨나 봐요. 안 해봤어? 기억이 잘.
중앙여고 이쁨이 왔다 갔네.
본태박물관 오셔서 제가 쓴 앨리스펑크를 보시고 저한테 DM을 보내주시면 진짜 감사할 것 같아요.
노란색 보세요, 노란색.
뭐 드릴 건 없고.
귀엽네.
저녁을 먹으러 저희는 마트 장을 보고 숙성도에 왔어요. 숙성도가 진짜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너무 기대가 되네요. 뭐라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아. 너무 맛있어. 미미야, 미미야.
뭐 돼지고기 같지 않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왜 숙성도 사람들이 많이 기다리고 이렇게 막 웨이팅 길고 인기 많은지 알겠다. 너무 맛있다.
입맛에 맞으실까요? 아, 맛있네요.
따라라라따, 따라라. 제주도 저희 숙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는요, 여러분 롯데 아트빌라스고요. 승효상 건축가님의 그 객실을 저희가 빌렸는데요. 저희가 8인이 왔거든요. 눈물의 여왕의 그 대기업 회장님네 식탁 같은 느낌의 이런 8인용 테이블이 있고요. 여기서 술 마시고 놀 수 있어요. 눈물의 여왕 같죠? 여기 퀸즈그룹 같이 TV 보면서 술 마시고 여기 놀면 돼요. 일단 이렇게 봐봐. 너무 멋있지?
어머나 세상에.
이렇게 쭉 따라라라따.
여긴 뭐예요?
저만의 드레스룸.
오.
이렇게 짐을 싹 풀어놨어요. 슈즈들부터 옷이랑 이렇게 해서 싹 여기다 풀어놨고요. 왕큰 침대가 있어요. 저는 역시나 또 숙취 해소제부터 여러 개의 약을 또 챙겨왔고요.
아하.
여기도 여러분 앉아서 놀고 먹고 싶을 때, 술 먹고 싶을 때 MT온 느낌으로 싹 이렇게 멋있게.
아하. 수건 돌리기 하기 좋은 장소 같은데요?
그치. 뭔가 이거 뒤에다 놓고. 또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 여기 사우나. 여기 히노키 여기 탕도 있어요. 이렇게. 너무 좋지.
어머, 집에도 있으신 거 안 쓰시는 것 같던데.
<laughs> 어메니티가 바이레도 2인 사용할 수 있는 룸이 있고요. 어머, 여긴 세상에 화장대도 있어? 마지막 룸은 이렇게 큰 침대가 두 개나 있어요. 거기다 또 여기, 우와, 여기 뭐야? 여기가 메인이네. 야, 이 방이 좋은데?
이 방이 더 좋은 방인데?
이상 저희 숙소였어요. 좋아요. 여러 명이 올 때는 진짜 여기 좋은 것 같아요. 이 마이크 사실 놀고 먹으려고 갖고 오긴 했는데 이렇게 소개를 하게 됐네요. <laughs> 구독! 좋아요.
이 모습 찍어도 되나요? 어떻게 아침부터 막걸리를 드시죠?
맛있게 생겼어. 달달하니. 음료수가 있지. 끝! 메이크업을 다 하고 머리도 이렇게 하고 이제 나가서 저녁 먹고 오늘 끝나겠죠. 저는 그렇게 꾸며놓고서 숙소 근처에 노릇이라는 갈치조림집에 왔어요. 지금 이렇게 화장하고 이렇게 드레스 입고 지금 갈치조림 먹으러 올 일이냐고. 일단 이렇게 새우장이 나오고요. 돔베고기가 나오고요. 얘는 뭐지? 이렇게 기본으로 나오고요. 갈치구이랑 조림이 나옵니다.
뭐 드시러 오셨어요?
저희는 원래 사실에 점심에 몽탄을 예약했었는데 비행기 시간이랑 안 맞아가지고 예약을 취소하고 지금 전복 돌솥밥 이렇게 먹으러 왔어요. 유명한 맛집인지 모르겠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전복 칼국수 진짜 맛있다. 이게 난 고기국수보다 훨씬 맛있는 것 같은데? 요거는 막걸리가 아니고요. 쉰다리라고 식혜 같은 느낌. 술 아니야? 술만 마셔. 유산균 음료를 마시는 게 무슨 이야기죠? <laughs>